안녕하십니까? 네, 최근에 많은 사람들이 어깨에 대한 통증을 호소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하면 현대 생활은 운전을 한다거나 또 휴대폰을 본다거나 탭을 보거나 TV를 보거나 모든 현대 생활의 많은 부분이 또 컴퓨터 앞에서 모니터를 본다거나 이런 경우가 많죠. 따라서 현대 생활은 이렇게 어깨를 움츠리고 뭔가 응시해야 되는 이런 자세가 굉장히 많습니다. 책상에 앉아 있는 것 자체가 이 건강에는 굉장히 안 좋거든요. 우리 인류 역사상 의자의 발견은, 의자의 발명이죠. 의자의 발명은 대단한 획기적인 사건이었지만 우리 인류의 건강을 해치는 주 원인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인간은 원래 걷고 뛰고 직립인간이잖아요. 이렇게 하도록 구성되어 있는데 서 있거나 누워있는 동작 그 사이에 앉아있는 동작을 이제 개발해낸 거죠. 앉아있음으로 해서 우리 신체가 원래 그렇게 만들어지진 않았어요. 의자에 앉도록 구성된 우리 신체 구조가 아닙니다. 근데 억지로 이제 앉다 보니까 여러 그 꺾어진 부위죠. 앉게 되면 이제 허리도 꺾어지고 등도 꺾어지게 되죠. 또 이 엉덩이라든가 허벅지, 다리도 또 꺾어지게 됩니다. 이렇게. 이 꺾어지는 부위들이 다 이제 통증이 유발되고 이제 질병이 생길 수 있는 거죠. 이 신체 불균형은 결국 우리 신체 안에 있는 장기의 불균형에도 영향을 주게 됩니다. 이 장기가 제대로 자리를 잡고 있어야 정상적인 활동을 하게 되는데, 이 잘못된 자세를 오래 가지게 되면 우리 신체 안에 있는 장기도 어려움을 겪게 되는 거죠. 따라서 올바른 자세가 매우 중요하고요. 네, 어깨에 대한 통증을 해결해야 일단 신체 건강을 잘 유지할 수 있는 1단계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독일 PM 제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독일 PM 제품은 독일에 본사를 두고 있죠. PM 인터내셔널이라는 회사에서 만드는 제품인데 유럽 전역에 걸쳐서 연구소가 있고요. 유럽에서 검증된 그런 건강식품이 되겠습니다. 세계적으로 보면 많은 건강식품들이 있습니다만 세계 각국의 까다로운 조건을 다 통과한 제품은 많지 않죠. 특히 이 독일 PM 제품의 특징은 물에 100% 분해돼서 녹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어떤 분말도 100% 액화시키기는 어렵죠. 이 가루가 남아서 결국은 그 가루가 됐을 때 우리 신체에 흡수가 잘 안 됩니다. 이 액체로 만들어진 건강식품이 우리 신체에 가장 좋거든요. 가장 흡수력이 좋기 때문에. 따라서 이 액체로 흡수를 하게 되면 우리 신체가 간이라든가 이런 장기에 부담을 주지 않고 그 영양분을 빨리 흡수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알약보다는 이제 이런 액화된 그런 건강식품이 매우 좋고요. 이 포화 상태로, 이 발포 상태로 만들어지는 이 같은 그 액화되는 제품들은 유럽에서 주로 개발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신체에 가장 흡수가 뛰어난 그런 공법을 이용하고 있는 거죠. 특히 그 중에서도 피엠 인터내셔널 제품은 가장 선진화된 방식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것이 소위 NTC라는 그러한 공법인데요. 이 피엠 인터내셔널이 갖고 있는 특허적인 다른 기업에서 흉내낼 수 없는 그런 제품이죠. 그리고 독일 피엠 제품은 100% 본사에서 제조를 해서 전부 공수해서 수입되는 제품들입니다. 믿을 수 있는 제품, 믿을 수 있는 인증된, 세계적으로 인증된 제품이죠. 다양한 특성을 가진 이 PM 제품으로 여러분의 건강을 잘 챙기시면서 또 우리 진영 클럽에서 소개하는 여러 가지 건강 정보를 함께 이용하신다면 보다 효과적인 건강한 생활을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엔 견갑골에 대한 치료 방식 중에서 또 하나의 방식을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네, 복부를 바닥에 대시고 바닥에 누우신 다음에 양팔을 허리에서 약 60도 정도 떨어지게 양팔을 벌려줍니다.
네, 이 양팔을 이렇게 벌려서 각도를 이동시켜주는 이유는 우리가 보다시피 양팔을 벌리면 어깨 위치라든가 부위가 약간 이동하게 됩니다. 어깨가 이동하게 되면 견갑골 주변에 있는 많은 근육 부위가 함께 이동을 하게 되죠. 그러면 좀 더 넓은 부위, 숨겨졌던 사각지역에 있던 그런 부위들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 부위를 우리가 효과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죠. 네, 이번엔 견갑근을 근육이 하는 방법 중에서 우리 신체에 있는 손에서 손바닥을 이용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어깨 근육을 유발하는 통증이 많이 생기는 부분, 견갑근이죠. 양쪽 날개 주변인 견갑근 주변을 돌아가면서 이 손바닥이죠. 손바닥으로 이 등을, 어깨 부분을 눌러가면서 견갑근이 있는 그 라인 있죠. 네, 견갑골 주변에 있는 라인이 바로 견갑근인데, 견갑근을 이렇게 눌러주면서 손바닥을 눌러주면서 이동을 하게 됩니다. 물론 이제 좌측 우측 돌아가면서 네, 하셔야겠죠. 이때 누르는 강도는 이제 마사지 받는 분의 근육의 형태에 따라서 약간 다릅니다. 근육이 많으신 분들은 좀 강도 있게 눌러주시고요. 근육이 없으신 분들은 아픈 통증을 느끼지 않을 정도로 강도를 낮춰서 눌러주셔야 돼요. 너무 세게 누르면 이제 오히려 통증이 더 악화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마사지 받는 분의 신체 구조, 신체 특성에 따라서 그 강도를 달리 하시면서 해주시고, 이 손바닥은 이제 이 스폰지 같이 아주 그 탄력이 있는 그런 부위죠. 그래서 천천히 천천히, 너무 빠르게 누르면 안 돼요. 천천히 서서히 눌러가면서 이제 받는 분이 아프다 하시면은 거기서 멈추셔야 됩니다. 더 이제 세게 누르면 더 통증이 악화될 수 있으니까요. 그 점을 주의하시면서 어깨 주변에 있는 견갑근이 편해질 때까지 이 방법으로 계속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독일피엠 제품에 대한 소개도 잘 보시고 건강을 위한 마사지 정보도 잘 보셨나요? 진영 멤버가 되신다면 더 많은 건강 정보를 공유하시면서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는 데 많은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건강 정보와 스포츠 지도사 2급 자격증을 가진 트레이너로서 여러분의 건강을 최대한 유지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독일피엠 제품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계시다면 아래 보이는 후원자 파트너 아이디를, 추천 아이디를 독일피엠 또는 피엠 인터내셔널 홈페이지에 가셔서 가입을 하시면서 추천인 아이디에 아래 보이는 저의 아이디를 입력하시고 가입을 하시면 진영클럽의 건강 정보를 같이 공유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을 기대하면서 많은 도움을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